안녕하세요. 한국테크니컷의 김주환 팀장입니다. 저희는 레이저 가공기, 레이저 용접기를 취급하는 회사로서 금속 가공 기계의 total solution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레이저 가공기 같은 경우에는 최소 공간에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이 점 오 미터, 사 점 오 미터 내에 오 열짜리 판을 올려서 가공이 가능한 레이저 가공기를 취급하고 있고, 또한 박스 타입, 싱글 타입, 육공이오, 십이 미터의 gantry 타입 등 대형 사이즈까지 구비를 하고 있어서 소상공인 분들뿐만이 아니라서 지-, 직접적으로 철강 가공을 하시는 다양한 회사들에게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레이저 용접기 같은 경우에는 로봇을 달아서 협동 로봇, 산업 로봇을 통해서 굉장히 쉽게 teach-in을 할 수 있고 가공을 할 수 있는 total solution을 제공함으로써 용접 작업뿐만이 아니라 절단 작업까지 한꺼번에 할 수 있도록 토-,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싱글 테이블 절단기를 저희가 지금 메인으로 절단을 그 하고 있고 testing도 하고 있고요. 싱글 테이블 절단기 같은 경우에는 많은 소상공인 분들께서 외주 가공을 맡기시는데 부담스러움을 느끼시고 delivery에 부담스러움을 느끼셔서 대응이 빠르게 되지 않았을 때 이런 가공기를 저렴한 비용으로 갖추어서 직접 생산을 할 수 있음으로써 생산력을 확, 그 확, 생산력이 확대가 되고 외주 가공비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버스터 레이저라는 특허를 가지고, 버스터 레이저라는 거는 piercing 기술을 활용해서 씨더블유, 특히나 continuous wave라는 레이저 기술을 활용해 우리가 아이오, 아이오, 아이오 신호를 통해서 piercing을 할 때 철판을 뚫는 기술을 씨더블유, 즉 계속 커팅을 할 때도 사용함으로써 레이저의 사용량을 확실하게 줄여서 전력 소비량을 낮추고 절단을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그 특허를 통해서 제조한 장비로서 이 장비는 일반적인 절단 속도보다 훨씬 빠르면서 전력 소비량도 낮출 수가 있습니다. 네, 한국테크니컷의 로봇 용접기입니다. 이 로봇 용접기 같은 경우에는 협동 로봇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teach-in 과정이 굉장히 쉽고, 기존의 산업 로봇을 사용하시던 분들이 teach-in을 하시기가 어려워서 서비스 인건비를 굉장히 높게 책정을 하셔서 서비스를 받으셔서 teach-in을 하셔야 되는 부분을 직접 teach-in을 하기까지 단 이틀의 교육만으로 가능합니다. 또한 로봇 용, 레이저 용접기를 통해서 용접을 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떤 소재라도 용접이 가능하고, 로봇을 활용하게 되면은 서스뿐만이 아니라 철, 다양한 소재를 이중접합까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공랭식 레이저 용접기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킬로그램의 본체 무게, 그 다음에 가장 저렴한, 아니 가장 가벼운 육백팔십 그램의 용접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용접기를 실제로 써보지 않으신 경우에는 얼마나 장점이 있는지, 얼만큼의 무게가 차이가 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찾아가는 용접 시연회를 찾아 그 방문을 드리고 있으면서 전국에 방문 시연을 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타입 레이저 절단기입니다. 박스 타입 레이저 절단기 같은 경우에는 분진이 많은 곳 환경에서 분진을 최대한 적게 하면서 집진 성능을 크게 향상시킨 제품입니다. 특히나 분진을 하고 있는 dust collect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커팅 헤드의 움직임에 따라서 일정 부분이 열렸다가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절단하는 구역만큼의 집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집진 성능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 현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파이프 가공기도 저-, 설치를 할 수 있으므로 일반 평판, 그 다음에 파이프 가공기,